자, 공무원이 결혼할 때 친구에게, 민간인 친구에게 200만 원 에어컨 선물을 했습니다. 했는데 이제 공무원 본인이 결혼해요. 자, 이 경조사는 사실 서로 주고받는 거잖아. 주고받는 거죠. 200만 원을 했으니까 200만 원 받아야 되는데 1회 100만 원을 초과해서 받으면, 공직자가 받으면 청탁금지 위반이잖아요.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? 자, 위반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? 이런 경우. 자, 이런 경우에는, 자, 결혼할 때 100만 원 선물 받고요. 또 나중에 뭐 요즘 집들이는 안 하지만 집들이 하게 되면 그때 100만 원 주든지 아니면 다른 날 좀 시간이 지난 후에 다른 날 어떤 만나가지고 100만 원의 선물을 이렇게 나눠서 주면 연간 300만 원 초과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다.